어, 씨발. 레전드. 아, 호수 꺼내야 되나, top에네. 와, 얘도 케일 원챔이야. 레전드네. 왜 케일 아니야? 그냥 판테온이나 쳐야지. 유하! 녹화 시작하고요. 이걸 보고 있는 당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이번 판 상대가 케일을 가져갔어요. 그런데 케일 쌉 카운터인 베인 꺼냄. 아이, 베인으로 개 경험치도 못 먹게 하는데 하되 나까지 못 먹어. 레전드. 오케이, 경험치 두 개 못 먹겠다. 갱만 안 당하면 되는데. 음, 리신 꺼져. 어.
Nope.
괜찮아.
Nope.
어.
Nope.
어. <laughs> 인생 레전드. 절대 안 맞죠? 이게 왜 쳐맞냐고요.
Nope.
어. 베인, 걔 오면 안 되는데.
Nope.
리신 오면 안 되는데. 사랑의 추적자 베인이 아니라 그런가? 말리네. 못 봤다. 레전드. 잡으면 레전드. 와, 하노이 그는 신인가? <laughs> 케이알씨에스 세계 레전드. 절대 안 맞죠? 거의 케일에 대한 이해도가 거의 케일 아빠급이죠? 음, 씨에스 먹고 싶니? 음, 기분 나쁘게 하기. <laughs> 케일은 패 죽여야 제맛이지. 씨에스 먹고 싶어요, 우리 애기. 아유, 사거리 몇이야? 오백오십이 왜 이렇게 짧어? 응, 뒤져, 노플이야. 탑갱은 안 가요라 하지만 탑갱을 와버린 그. 응, 성고가까지 줘. 어이구, 귀여워. 이머리. 응. 호시야, 앵간치 해라, 씨발. 야, 뭐야, 씨발. 레전드. 미안. 나는 어떻게 하는 거야. 근데 이제 시작인, 알지. 넌 나보고 태워. 야, 약간 소름 돋네. 아, 좀 미안해진다. 무라마나 간 것도 날 따라해서 가는 거였어. 굉장히 미안해진다. 미안한 건 미안한 거고 팰 건 패야지. 인정? 아, no no. 그건 좀. 구치는 안 되지.
아, 평타가 안 나가. 제발. 와. 하, 하. 너 맵 잘 본다. 오케이, 알았어. 갈 데가 저기밖에 없긴 했는데. 아, 근데 케일 생각보다 못 팬 것 같아서 아쉬운데. 내 기억으로 이제 못 이기거든. 원래는 십일 레벨까지 개패는데. 아니, Q만 안 맞으면 이겨, 생각해보니까. 케일 정현이 Q를 맞을 리가 있냐? 이렇게 피하면 되지. 아이. 설마 죽나? 오, 뭐야, 이거 잡았다. 우왕. 베인 신기하네요. 당혹. 잡아놓고 놀람. 케일 다 있어. 꽝. 개꿀맛. 좀 더 괴롭혀야 되는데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슬슬 빼야 되는데. 아, 넌 왜 선고각을 안 꽂냐? 와, 레전드. 와. 지랄하지 마, 씹새끼들아.
지배하고 있습니다.
어떡하지?
파괴되었습니다.
내가 씹 하드 캐리 하지 않는 이상 못 이길 것 같은데. 어찌합니까? 아, 케일 십일 됐어. 아, 의미가 없어졌는데. 죄송합니다. 스태티카 인피가, 아니, 뭐라는 거야. 어우, 스태티카 고연폭, 아우. 그냥 지자? 뭐 이길 수가 없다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